모세가 이 말 때문에 도주하여 미디안 땅에서 나그네 되어 거기서 아들 둘을 낳으니라. 42년이 참에 천사가 시내산 광야 가시나무 떨기 불꽃 가운데서 그에게 보이거늘 모세가 그 광경을 보고 놀랍게 여겨 알아보려고 가까이 가니 주의 소리가 있어 나는 네 조상의 하나님 아브라함, 이삭과 야곱의 하나님이라 하신대 모세가 무서워 감히 바라보지 못하였더라. 주께서 이르시되 네 발의 신을 벗으라. 네가 서 있는 곳은 거룩한 땅이니라. 아멘. 할렐루야. 이 시간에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들에게 주시는 말씀은 사도행전 7장 29절로 33절 말씀으로 우리의 삶 가운데 개입하시는 하나님이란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말씀 계속해서 사도행전 7장 스데반의 설교입니다. 아마도 이 스데반의 설교를 할 때엔 아주 피를 토하는 그런 모습으로 설교를 하지 않았을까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왜냐하면 그 설교 후에 그는 돌에 맞아 죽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지금 생명을 내고 내놓고 지금 설교를 하고 있는 거예요. 스데반의 설교는 곧 복음의 선포죠. 그리고 그 복음을 선포함에 있어서 복음을 거부하고 있는 이들, 하나님을 외면하고 또는 하나님을 믿노라고 하면서도 하나님과 인격적인 관계 속에서 있지 아니하고 마치 우상을 섬기는 것처럼 하나님을 섬기고 그저 이 땅에서 복락을 누리기 위한 방편으로서 하나님을 바라보았던 저들에게 그런 식의 우리의 신앙이라고 하면 멸망을 받을 수밖에 없다 라는 설교 내용으로서 아주 피를 토하면서 설교하는 장면이 연상되어집니다. 지난 시간에 우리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신앙의 중심 원리는 무엇이냐? 결단한 믿음이다 라는 말씀을 드렸어요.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면서 늘 우리에게는 결단을 요구하는 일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 그 결단하고 난 뒤에가 문제가 되죠. 왜냐하면 사실은 두렵기 그지 없습니다. 결단한다고 하는 것은 뭐 좋은 일을 결단하는 것은 뭐 그렇게 문제가 되지 않죠. 그러나 우리 결단할 때는 어떻게 합니까? 많은 것을 포기해야 되고, 그리고 세상의 이치로 봤을 때는 온당치 않은 것과 같은 일들을 해야 될 때가 있습니다. 그런 결단을 내릴 때 그 뒤에 다가오는 현상들에 대해서 내가 단호하게 대처하고 싸워나가겠다라고 하는 영적인 전쟁의 각오가 없이는 결단할 수 없는 거죠. 그런 이러한 신앙의 결단을 내리고 또 그러함으로 결단을 통하여서 내가 포기해야 되고 또 나의 모든 생활들이 또 고통 가운데 있는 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그것은 우리가 한 걸음 더 앞으로 나가고 우리에게 하나님의 거룩한 뜻을 이루기 위한 도구로서 세워져가는 하나의 과정이죠. 그래서 저와 여러분들이 이 땅에서 빛나게 사용될 수 있는 계기가 되는 겁니다. 오늘 말씀 23절에 보면 나이가 40이 되매 그 형제 이스라엘 자손을 돌볼 생각이 나더니, 모세가 그랬습니다. 나이가 40이 되었다는 여러 가지 의미가 있습니다만 그가 애굽에서 바로궁에 있을 때 40년간 있었다라고 하는 것은 이제는 그 안에서 더 이상 더 바라볼 것이 없는 아주 그 높은 지경에 놓여 있는 상태, 모든 것이 완숙하고 또 지혜롭고 또 온전한 모습의 나이지 않습니까? 40. 그렇게 나이 40인 형제를 돌아볼 마음이 생겼다. 하나님께서는 이 모세에게 아마도 시시때때로 그의 정체성이 무엇인가라고 하는 것을 알려주셨어요. 그것이 사도행전 7장 25절에 보면 그 말씀을 알 수 있습니다. 그는 그의 형제들이 하나님께서 자기의 손을 통하여 구원해 주시는 것을 깨달으라고 생각하였으나 라고 하는 것으로 보아서 모세가 오늘 말씀대로 시내산에서 가시떨기 나무 불꽃 가운데서 하나님을 만나기 이전에 이미 하나님께서는 어떤 모세에게 그가 해야 될 일이 무엇인가 라고 하는 것을 하나님께서 가르쳐 주셨습니다. 그래서 이제는 내가 형제를 돌봐야겠다라고 하는 결단을 내리게 되었고, 그렇게 된다면 내 기대는, 신앙의 결단을 낸 사람은 기대가 있지 않습니까? 그 기대는 무엇이느냐? 이제 우리 형제들이 드디어 내가 이렇게 하는 이유를 하나님께서 내 손을 통하여서 나를 통하여서 이스라엘 백성을 구원하려고 하는구나 라고 하는 것을 깨달을 것이다 라고 이렇게 기대를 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반응이 긍정적인 반응이 일 것을 기대했다고 하는 거죠.
그런데 긍정적인 반응이 나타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부정적인 반응이 나타나고, 그냥 부정적인 반응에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거기에서는 도저히 살 수 없어서 도망을 치게 되지 않습니까? 우리 신앙의 결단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예상했던 것보다는 예상치 못한 일들이 일어나게 마련입니다. 왜 그런 일들이 발생하게 하는 것일까? 야속하신 하나님이기 때문에 그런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살아계시고 함께하심을 보여주시기 위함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 속에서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을 바라보고 우리 앞에 놓이는 상황들을 이겨 나갈 수 있도록, 그러므로 해서 우리가 신앙의 증거들을 가질 수 있도록 하게 하심인 거죠. 네가 어제는 애굽 사람을 죽인 것 같이 또 나를 죽이려 하느냐 하니, 모세가 이 말 때문에 도주하여 미디안 땅에서 나그네가 되어 거기서 아들 둘을 낳으니라. 모세의 신앙의 결단은 많은 것을 포기했습니다. 인생의 모든 것을 포기했다고 볼 수 있죠. 그가 애굽에서 있었던 지와 모든 것이 통달하였다, 애굽에 있는 모든 사람들보다 라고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 보아서 굉장히 모세는 아주 뛰어난 모습으로서 바로궁에서 인정받는 그런 자였습니다. 그렇다고 한다면 그의 앞길이 보장되어져 있는 거 아니겠어요? 하나님께서 그의 형제를 돌보라고 하는 그런 말씀만 주시지 않았다면 인생에 아무런 문제가 생기지 않을 법한 상황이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결단하고 그의 형제를 돌보려고 했을 때는 이미 그가 가지고 있는 모든 기득권을 포기할 결심을 한 것이죠. 그래서 광야로 가서 두 아들을 낳습니다. 이미 출애굽기 때에 말씀을 많이 드렸습니다만, 나이 40년이 참에 또 광야에서 40년이 되었다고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모세는 이 40이라는 숫자를 굉장히 좋아하는 것 같아요. 바로궁에서 40, 광야의 미디안 광야에서 40, 또 이스라엘 백성을 인도할 때 40, 이렇게 40이라고 하는 숫자 때문에 40 고개를 넘길 때마다 아주 상황이 급변하는 모습을 볼 수가 있는데, 40년이 찼다 역시 마찬가지로 많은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뭔가 찼다라고 하는 것은 어떤 기대치에 도달했다라는 의미도 할 수 있는 거겠죠. 그러면 그 기대치에 도달하는 것은 모세 자신일 수도 있는 것이고, 또 이스라엘 백성일 수도 있는 것이고, 그리고 또 하나님의 께서 인정하는 모습일 수도 있습니다. 여러 가지 상황들이 복합적으로 어우러져 있죠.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향하여서 부르짖었습니다. 그리고 그 부르짖음이 아버지 앞에 상달되는 그 기간이 어떻게?
40년이 찼다고 하는 것이죠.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430년 동안 있는 동안에 그곳에서 나오기 전에 그들은 노예로서 비참한 생활을 하고 있었고 하나님 앞에 부르짖었습니다. 이미 오래전부터 하나님께서는 모세를 통해서 당신께서 언약하신 대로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하시길 계획을 세웠지만 아무 때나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라 모든 것들이 때가 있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의 신앙이 때가 있고 하나님께서 정하신 때가 있는 거죠. 그렇게 40년이 찼습니다. 천사가 시내산 광야 가시 떨기나무 불꽃 가운데서 그에게 보이거늘, 하나님의 임재의 모습이에요. 그러니까 천사가 나타났다, 또 주의 사자가 나타났다, 이렇게 구약에서 표현하고 있지만 하나님이 나타났다라는 말을 쓰지를 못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을 보면 죽기 때문에 그런 것이죠. 그래서 그들은 천사라고 또 주의 사자라고 이렇게 여기고 있었습니다. 하나님을 볼 수 없는 상황이기 때문에. 그런 하나님께서 가시떨기 불꽃 가운데 그에게 보였다. 뭐 하나의 그 영화의 한 장면처럼 우리가 떠오르지만, 그러나 그 내면을 들여다보면은 이 보통 상황이 아닙니다. 가시떨기 나무라고 하는 것은 바로 이스라엘 백성들을 의미하고 있죠. 애굽에서 살아가는 동안에 아무런 가치 없는 무가치한 인생을 살아가고 있는 이들, 또한 이 땅에 살아가고 있는 모든 사람들을 지칭할 수도 있습니다. 허무한 인생 가운데 살고 그저 가시떨기 나무처럼 불쏘시개로 쓰임받다가 끝나버릴 그런 인생 가운데에 하나님께서 나타나셨어요. 그런데 그것이 불꽃 가운데 나타나셨다고 합니다. 뭐 하나님의 임재의 상징이기도 하지만 그저 아무런 가치 없이 소멸될 수밖에 없는 상황 가운데 하나님이 임재하신 것이죠. 그러면 스데반이 왜 이 설교를 하고 있을까요? 바로 스데반이 지금 증언하고 있는 것은 뭐냐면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셨습니다. 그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신 것은 하나님의 언약의 말씀대로 이 땅에는 당신의 백성들을 구원하시기 위해서 오래전 모세를 비롯해서 모든 믿음의 선진들에게 하나님께서 언약하셨던 그 메시아가 오신 것입니다. 그런데 어리석게도 그것을 알지 못하고 우리 유대인들은 그 메시아를 지금 애굽에 있을 때의 모세는 자기 백성들이 내 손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저들을 구원하시라고 생각을 했지만 당사했던 이스라엘 백성들은 모세를 밀쳐버리고 오히려 모세를 죽이려고 했던 거죠. 이렇게 메시아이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셨는데 정작 알아야 될 구원자이신 그 메시아를 알지 못하고 밀쳐버리고 마침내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시게 했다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 인생도 이렇게 무지합니다. 그건 이스라엘 백성들만이 그런 것이 아니라 사실은 이 땅에 살아가고 있는 모든 이들이 다 그렇습니다. 그리고 우리도 역시 그와 다를 바 없는 사람들이었죠. 그러면 나서부터 예수 그리스도를 알고 여러분들 뱃속에 나올 때 예수님하고 외치고 나온 사람 있나요? 아무도 없잖아요. 하나님과는 전혀 무관하고 관계가 없는 것처럼 이 땅에 태어났습니다. 그러다가 어느 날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소식을 들었을 때에 참 저는 처음에 느낌이 아주 이상하더라고. 신비하게 예수 그리스도라는 말씀이 들려진 게 아니라 이상한 사람들 같아요. 예수 믿으라고 전하고 또 믿는 사람들 보면 뭔가 세상 사람들하고는 잘 어울리지 않는 뭔가 이상하다는 느낌이 드는 그런, 뭐 그러다 신비하게 느껴졌다 이런 것이 아니라 제 어린 마음의 느낌이 그랬습니다. 저 사람들은 참 이상하다. 하나님은 우리의 마음대로 우리가 알고 싶어서 알아지는 게 아니더라고요. 어느 날 하나님의 은혜가 주어지니까 그 하나님의 말씀이 꽂히는 거였습니다. 그때서 비로소 예수 그리스도를 믿게 되는 거죠. 이스라엘 백성 우리 모두가 다 그렇게 하나님께서 우리를 인도하시기 위하여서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에게 보내셨습니다. 라는 말을 피를 통해서 토하면서 하는 거죠. 오늘 사도행전 7장 34절에 보면 내 백성이 애굽에서 괴로움을 받음을 내가 확실히 보고 그 탄식하는 소리를 듣고 그들을 구원하려고 내려왔노니 가시떨불꽃 가운데에 그에게 보였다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이 그 가운데 임재하셨다. 아무런 의미가 없는 가시덤불 같은 그 인생 가운데에 하나님이 임재하셨다. 하나님이 임재하셨다는 말을 여러분 하도 많이 들으니까 아, 하나님이 그때 오셨난가 보다라고 무감각하게 들린지 모르겠지만 하나님이 가시덤불 가운데에 오셨다고 하는 것은 보통 일이 아닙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를 지시고 운명하실 때에 바위가 터지고 땅이 진동했다는 것처럼 어떻게 천지가 개벽하는 사건이에요. 응?
그래서 왜 그렇게 오셨느냐 하니까 확실히 보고 그런 괴로움 받음을 내가 확실히 보고 그 탄식하는 소리를 듣고 그를 구원하려고 내려왔노니 이제 내가 너를 애굽으로 보내리라 하시니라. 그렇게 하나님께서는 이 땅에 친히 오신 거예요. 당신이 자리 잡을 수 없는 그곳에 친히 오신 것입니다. 우리 스스로는 아무도 구원받을 수 없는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오신 거예요. 그럼 구원받을 수 없는 우리에게 오셨다고 하는 건 뭡니까? 하나님으로서는 어떻게? 우리 사람을 볼 때에 보면 어떤 사람은 이런 느낌을 가진, 혐오스러운 사람 느낌을 가진 사람도 있잖아요. 뭐 그런 모습이겠죠. 하나님과 사람과의 관계 속에는 도저히 함께할 수 없는 혐오 그 자체, 인생이라는 모습이 그런 겁니다. 그래서 도저히 그냥 둘 수 없는. 그런데 하나님께서 그들의 부르짖음을 보고 이 땅에 오셨다고 하는 거죠. 어떤 사람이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아이고, 나는 그렇게 부르짖지도 않았는데 예수님을 믿게 됐어요? 이렇게 말할지도 모르겠어요. 이스라엘 백성이 왜 부르짖었겠어요? 애굽에서 사는 인생의 고통 가운데 있는 그 모습을 말하는 겁니다. 내가 예수 그리스도를 만난 것은 나의 삶이 어떻게 부르짖음 그 자체 아니었어요? 우리의 삶이라고 하는 것이 그런 거 아니었습니까? 응? 부르짖음 그 자체. 하나님께서 그 몸부림치는 모습을 보고 이 땅에 오시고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선포하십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선포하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오신다는 거죠. 그들의 말이 누가 너를 관리와 재판장으로 세웠느냐 하며 거절하던 그 모세를 하나님은 가시나무 떨기 가운데서 보이시던 천사의 손으로 관리와 속량하는 자로 보내셨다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그러면서 모세가 이제 31절에 와서 그 광경을 보고 놀랍게 여겨 알아보려고 가까이 주의 소리가 있어 나는 네 조상의 하나님, 즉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의 하나님이라 하신데 모세가 무서워 감히 바라보지 못하더라. 왜 모세가 무서웠을까? 두 가지가 있습니다. 신기한 세상에 이런 일이 다 있을까? 우리가 보면은 예상치 못한 일을 당하면 두렵고 무섭잖아요. 이게 무슨 일인가? 뭐 그런 것일 수도 있습니다.
또 무섭다고 하는 것은 바로 이런 것이죠. 진짜 하나님이시구나. 지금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으로부터 계속해서 전해오던 그 하나님이라고 하는 그 이름이 실제로 현현하셔서 지금 나타나 보이시고 있는 거잖아요. 그렇게 소리로만 들었던 그 하나님을 배울 때에 아, 진짜 하나님. 그 속에는 두려움인 거죠. 그런 것을 한번 느낀 적이 있어요. 오늘 제가 무슨 일을 하는데 아, 진짜 그 기도대로 되는 거예요. 근데 기도대로 됐으면 여러분 어떻게 할렐루야 하나님 응답해 주셨으면 이렇게 했어요? 무섭더라니까. 아, 진짜 하나님이 살아계신 거야. 목사이면서도 내가 무섭더라니까요. 여러분 하나님을 무섭게 느끼시기 바랍니다. 어? 여러분 진짜 그 하나님의 임재와 응답하시고 함께 하신다면 그것을 느꼈을 때 우리는 어떻게 해요? 무서운 거예요. 두려운 거예요. 어? 내가 그 하나님 앞에 어떻게 살았지? 어? 하나님의 말씀대로 간다면 하나님 앞에 서야 되는데 내가 온전히 설 수 있는 자인가? 두려움이 막 오더라니까. 아마 모세가 그런 두려움이 아니었을까 생각이 듭니다. 그러면서 주께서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주께서 이르시되 네 발에 신을 벗으라. 네가 서 있는 곳은 거룩한 땅이니라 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응? 모세가 그 말을 듣고 어떻게 했을까요? 지금 같으면 구두도 아니고 샌들이었으니까 얼른 벗지 않았을까? <laughs> 그러면 여기서 말씀하실 때 하나님께서 네가 선 그 땅은 거룩한 땅이다 라는 말씀을 하셨을 때에 그곳이 왜 거룩한 땅입니까? 우리는 기도할 때 늘 그렇습니다. 이 땅이 거룩한 땅이 되게 하옵소서. 이 나라가 하나님의 거룩함이 있는 곳이 되어지기를 원합니다. 여러분 그 기도의 내용을 아시나요? 이 땅에는 거룩한 곳이 없어요. 또 사람도 거룩한 사람이 없습니다. 그럼 거룩하다라고 하는 것은 제가 늘 설교할 때마다 하는 얘기지만 하나님께서 임의로 우리와 무관하게 구별해 놓음으로 인하여서 거룩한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우리 그 자격이 없는 거죠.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을 구별하기로 작정하셨으면 그 자체가 거룩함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구별하시고 내 백성이라고 내가 그들과 함께 하겠다라고 하는 그 자체가 거룩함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럼 이곳이 거룩한 땅이 되어지게 하옵소서, 이 나라가 거룩한 땅이 되어지기를 원합니다라고 하는 것은 이 땅에는 모든 교회 안에, 이 땅에는 하나님의 모든 권속들 안에 하나님이 임재하옵소서라는 기도예요. 그러므로 인해서 거룩해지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이 땅에 내려오시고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셨다라고 하는 것은 그냥 이야기가 아니라 하나님의 구별하심이 시작되었다는 말씀인 거예요. 그리고 우리 가운데 그 예수 그리스도가 말씀으로 우리 안에 오시고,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가 내 안에 성령 하나님께서 우리 함께 역사하신다고 하는 것은 이 보통 사건이 아닌 겁니다. 오늘 설교 말씀이 우리 삶 가운데 개입하시는 하나님이라고 했어요. 모세와 이스라엘 가운데 하나님께서 개입하시기 시작하셨습니다. 그 개입하심이라고 하는 것은 무엇을 위해서 하나님이 개입하시겠습니까? 저는 이 땅에서 부귀와 영화를 누리게 하려고 개입합니까? 이 땅에는 모든 종교라고 하는 것들은, 또 우상을 섬기는 모든 것들은 다 한 가지 목적이 있습니다. 이 땅에서 부귀와 영화를 누리게 해달라. 모든 일들이 다 잘 되게 해달라. 이 땅에 국한된 것이지만 하나님께서 임재하고 우리의 삶 가운데 개입하는 것은 사망에 허우적거린 인생을 구원하시기 위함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렇게 우리의 삶 가운데 개입하기 시작했고, 그것은 이스라엘 백성들뿐만 아니라 여전히 지금도 우리 가운데 개입하고 계시는 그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을 저와 여러분의 삶 가운데서 경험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